반갑습니다. 오늘부터는 새로운 단원 기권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는 공기가 존재하죠. 지구에 있는 공기가 있는 층, 이것을 기권 혹은 대기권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우리 교과서에도 보니까 지구 표면을 둘러싸고 있는 공기의 층을 기권 또는 대기권이라고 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구에는 공기가 있으니까 우리가 숨을 쉬고 살 수 있는데, 이 공기는 지구 주위를 둘러싸고 있어요. 네, 지구 주변에 지구 중력에 의해서 공기가 있는 겁니다. 만일에 지구 중력이 없다면 이 공기는 지구 주변에 머물지 않고 우주 공간으로 퍼져나가 버리겠죠. 자, 그리고 지구에는 공기가 있지만 달에 가면 공기가 없어요. 네, 달에는 왜 공기가 없느냐 하면 달은 지구보다 중력이 훨씬 작죠. 지구 중력의 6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정도 중력을 가지고 있으면 공기를 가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주변에 있는 공기가 우주 공간으로 퍼져나가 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네. 달은 중력이 약하기 때문에 공기를 붙잡아 두고 있을 만큼의 중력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구의 중력 때문에 지구 주변에는 공기가 있고 이 공기가 있는 층을 기권 혹은 대기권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이 공기층의 온도에 따라서 네, 각 층을 분류해 볼 수 있는데 그게 오늘 배우게 되는 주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해보기 보면 기권의 높이에 따른 기온 분포가 나와 있죠. 자, 지표면 부근 높이가 0일 때, 높이가 0이라는 것은 네, 지표면 바로 근처를 말하겠죠. 네, 지표면 근처를 보면 온도가 뭐 15.5도. 자, 높이 2km 위로 올라가면 온도가 2도. 굉장히 온도 낮아지죠. 지표면 근처에는 이렇게 온도 높지만 지표면에서 굉장히 높이 올라가면 온도가 낮아져요. 자, 그래서 아주 높은 산, 뭐 에베레스트 산 이런 데 가면 굉장히 춥고 거기는 눈이 많이 내리고 그렇죠. 네, 우리나라에서는 뭐 높은 산이라고 해봐야 그렇게 많이 높지 않지만 아주 높이 올라가면 온도가 내려갑니다. 우리나라도 물론 아주 높이 올라가면 네, 백두산이나 한라산 이런 데 올라가면 산 정상 부근에는 굉장히 춥겠죠. 자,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낮아져요. 높이 4km 높이까지 올라가니까 영하 11도, 6km 높이에 올라가니까 영하 24도, 네, 8km 높이를 올라가니까 영하 37도, 이렇게 점점 온도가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20km 이렇게 올라가니까 네, 56도 정도, 영하 56도까지 이렇게 내려갔어요. 자, 그리고 뭐 25km 올라가니까 온도가 내려가던 게 다시 조금 올라간 것을 볼 수 있죠. 51.5도. 그 다음에 또 올라가니까 다시 또 온도가 좀 더 올라가서 마이너스 46도. 네, 그리고 더 올라가니까 마이너스 36도, 이렇게 점점점 다시 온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네, 50km 높이까지 올라가니까 마이너스 2.5도. 이렇게 온도가 내려갔다가 또 더 높이 올라가니까 다시 온도가 또 내려가고 있죠. 마이너스 27도, 마이너스 55도, 마이너스 76도, 마이너스 86도. 네, 이렇게 100km 올라가니까 마이너스 73도. 자, 90km보다 100km까지 가니까 온도가 점점 또 떨어지다가 다시 또 온도가 올라가고 있죠. 110km 높이 올라가면 마이너스 9.2도 이렇게 다시 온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온도는 이렇게 15.5도로 높다가 네, 높은 곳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온도가 점점 떨어지다가 더 높이 올라가면 다시 온도가 올라가다가 또 더 높이 올라가면 다시 온도가 내려가다가 또 다시 더 높이 올라가면 다시 온도 올라가다가 그래서 이제 지표면에서 높이 올라갈수록 온도가 낮아지다 높아지다 낮아지다 높아지다를 반복하는 모습을 이 기온의 분포 표를 보니까 알 수 있어요. 자, 이것을 숫자로 나와 있으니까 이게 한눈에 어떤 형태인지 잘 알아보기 힘들기 때문에 이걸 그래프로 옮겨서 그려보면 훨씬 더 쉽게 한눈에 온도 분포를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해보기에서는 이렇게 실제로 여기 숫자로 적혀 있는 온도 분포를 그래프에다가 옮겨서 점을 찍어서 표시해 보자라는 게 해보기 활동이에요. 자, 그럼 처음에는 온도가 높다가 올라가면서 온도가 점점 낮아지고 있죠. 왼쪽으로 갈수록 온도가 낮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온도가 높아요. 자, 여기 아래쪽은 이제 바닥이 되겠고, 네, 이쪽으로 갈수록 위쪽 높은 곳이 되겠죠. 그래서 낮은 곳에서 온도가 낮다가 높다가 점점점 온도가 낮아지다가 높아지다가 낮아지다가 다시 높아지는 그런 형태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직접 해보기인데 교과서 저 뒤에 부록에 보면 305쪽에 보면 이 부록이 나와 있어요. 자, 여기다가 여러분 직접 표시를 해서 그려보는 건데, 자, 이걸 여러분에게 숙제로 내줄까 선생님 생각을 좀 했지만, 여러분이 너무 힘들어할 것 같아서 네, 제출은 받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직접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걸 직접 그래프를 그려보면 교과서 다음 페이지에 있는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지표면 가까이에는 이렇게 온도가 높았는데 뭐 한 20도 가까이 되죠. 10몇 도 되겠죠. 근데 높은 곳, 물론 계절에 따라서 혹은 지구의 어느 위치냐에 따라서 다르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올라갈수록 온도가 점점점 내려갑니다. 자, 그러다가 여기 한 11km 높이 정도 올라가니까 이제 온도가 좀 거의 일정해지다가 다시 온도가 점점점 내려가고 있죠. 자, 그러다가 다시 또 이제 온도가 잠깐 일정했다가 또 온도 점점 내려가고 또 잠깐 온도 일정했다가 다시 온도가 올라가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지표면에서부터 대기권의 온도 분포를 보니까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런 걸 반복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이걸 이 온도를 기준으로 해서 대기권을 4개의 권으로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아래쪽에 있는 층을 뭐 대류권, 그 위에는 성층권, 그 다음에 중간권, 열권 이렇게 네 개로 나누어지고 있죠. 자, 이 네 가지 여러분 잘 기억해야 되겠고, 자, 그러면 대류권, 이건 온도는 왜 그럼 내려가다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다 올라가다 이렇게 반복하느냐. 네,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지표면 부근에는 온도가 높은데, 높은 이유는 뭘까요? 네, 뭐냐면 온도가 높은 이유는 사실은 태양빛밖에 없습니다. 햇빛을 받아서 열을 많이 흡수하면 온도가 높고, 열을 많이 흡수하지 못하면 온도가 낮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지표면에서 열을 많이 흡수하죠. 햇빛을 받아서 땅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물론 공기도 열을 흡수할 수 있지만 공기보다는 기체보다는 고체 물질인 바닥, 땅이 훨씬 더 열을 많이 흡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을 흡수해서 지표면은 온도가 높아요. 네, 그런데 이 지표면에서 점점점 멀어질수록, 지표면에서 멀어질수록 다시 온도가 점점 내려가고 있죠. 자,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온도가 떨어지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왜 다시 온도가 올라가느냐 하면 여기는 이제 오존층이라는 게 있어요. 오존층. 오존층 많이 들어봤죠. 자, 오존이라는 것은 O3, O3라고 적혀 있는데, 여러분 산소는 저번 앞에 단원에서 우리가 배울 때 산소는 O2라고 배웠죠. 네, 산소라는 원소, 원자 두 개가 결합해서 하나의 산소 기체를 이루고 있는데, 그건 우리가 숨 쉴 때 들이마시는 산소예요. 네, 근데 이제 오존은 산소라는 원소로 되어 있지만 산소 원자 세 개가 결합해서 하나의 분자를 이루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얘는 O3이기 때문에 O2하고 뭐 비슷해 보이지만 O2하고 O3는 성질이 전혀 다른 새로운 물질이에요. 네, 그래서 오존은 우리가 들여 마셔서 좋을 게 별로 없어요. 우리가 산소는 호흡할 때 반드시 필요하지만 오존은 우리 인체는 별로 좋지가 않아 해로워요. 근데 이제 이게 우리한테 뭐 해로운 역할만 하느냐, 그게 아니라 공기 중에 우리가 있는 지표면 근처에는 거의 없어요. 아주 적은 양이 있는데 많으면 별로 좋지가 않고, 이 높은 곳에 성층권에 오존층이 있는데 이 오존층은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역할을 합니다. 자, 우리는 햇빛을 받으면 그 안에 자외선이 들어있죠. 자외선 때문에 우리는 자외선을 좀 차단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기도 하죠. 네, 얼굴이 타지 않도록. 그리고 너무 자외선은 많이 노출되면 뭐 피부암이 걸린다든지 우리 몸에 해롭습니다. 자, 그리고 뭐 생물들에게는 별로 좋지 않은 빛이, 네, 자외선이 되겠죠. 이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역할을 오존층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존층이 100% 다 차단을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많은 부분을 차단해줘서 생명체가 살아가는데 유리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죠. 자, 이제 오존층이 이렇게 성층권에 존재하고 있어요.
자, 이 오존층이 자외선을 흡수하니까 어쨌든 빛의 일부분을 흡수하니까 뜨거워지겠죠. 네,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자, 땅에서만 흡수하는 게 아니라, 네, 다른 공기들은 별로 많이 흡수하지 않았지만, 그래서 땅 근처에는 온도 높다가 흡수하지 못하는, 자, 그 점점 멀어지면서 온도가 낮아지다가 오존층에서 햇빛을, 특히 자외선을 많이 흡수하면서 온도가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온도가 점점점 올라가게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 오존층에서부터 거리가 아주 좀 멀어지게 되니까 다시 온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게 이제 중간권이 되겠고, 자, 중간권에서 이제 점점점 높아지다가 더 위로 올라가면 또 이제 <clears throat> 햇빛을 태양과 점점 가까워지고 햇빛을 많이 흡수해서 다시 온도가 올라가는 이제 열권 이렇게 되겠죠. 열권 위에는 뭐 11권, 12권, 아, 네. 죄송합니다. 네. 그런 건 없고요. 자, 이렇게 이제 네 개의 층으로 나눠졌고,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여러분 생소한 용어겠지만 이제 잘 익혀두기 바랍니다. 자, 대류권 그리고 성층권 중간에는 여기 보니까 대류권 계면이라고 해서 권계면, 네, 대류권의 뭐 경계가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대류권의 그 위에 권과의 경계면이다. 네, 경계면이다. 그래서 대류권 계면이에요. 그래서 이 이름은 아래에 있는 층의 이름을 붙여서 대류권 계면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성층권과 중간권의 사이에 해당하는 이 부분을 이제 성층권 계면, 그 다음에 중간권과 열권 사이에 있는 이 경계면을 중간권 계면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이 경계가 되는 면이다. 그래서 계면인데, 경계면인데, 네, 아래쪽에 있는 층의 이름을 붙여서 네, 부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층들이 이제 온도 분포가 왜 이렇게 되는지 우리가 살펴봤는데, 자, 어떤 특징이 있는가 우리 살펴보겠는데, 여기 다음 페이지에 보니까 각 층별로 특징이 잘 정리가 돼 있죠. 자, 이 특징을 네, 여러분 잘 기억해 두면 좋겠습니다. 자, 제일 아래쪽에 있는 대류권, 대류권은 바닥에서부터 11km 높이까지가 대류권이 되겠죠. 이름이 대류권인데 왜 대류냐? 대류권이냐? 대류라는 말 알죠? 네, 대류가 뭐예요? 네, 대류라는 것은 네, 뜨거운 물체, 바닥 아래쪽에 뜨거운 게 있고 위쪽에 차가운 게 있으면 액체나 기체 상태일 때 아래쪽에 있던 뜨거운 액체나 기체는 네, 차가운 것보다 가볍죠. 네, 그래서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것은 아래로 내려가고 따뜻한 것은 위로 올라가면서 아래 위로 이렇게 순환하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대류 현상이라고 합니다. 자, 이 대류 현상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곳이 바로 이 대류권이 되겠죠. 자, 왜냐하면 아래쪽에는 온도가 높다 했죠. 지표면은 따뜻해서 햇빛을 맞으면 뜨거우니까 온도가 높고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낮아서요. 그러니까 네, 차가운 게 위에 있고 따뜻한 게 아래에 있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네, 차가운 건 무겁고 따뜻한 것은 가볍지요. 왜냐하면 네, 온도가 높아지면 부피가 팽창하니까 가벼워지게 돼요. 밀도가 작아지죠. 자, 그래서 이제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위에 있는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가고 계속해서 순환을 하게 돼요. 자, 아래쪽에 이 지표면 가까이에는 이제 계속 땅이 따뜻하니까 공기가 데워져서 또 올라가고 위에 차가운 공기가 또 내려오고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순환하는 현상이 일어나니까 대류 현상이 일어난다고 해서 대류권이라고 해요. 자, 이 대류권은 네, 중요한 게 이제 공기 대류 때문에 뭐가 생기냐면 구름이 생겨요. 구름. 네, 구름이 왜 생기겠어요? 네, 구름이 생성되는 원리를 지금 설명하기는 조금 시간이 부족할 것 같고, 어쨌든 네, 수증기를 포함하고 있는 공기가 위쪽으로 올라가면 네, 부피가 팽창하면서 네, 위로 올라가면 부피가 팽창하면서 구름이 만들어져요. 그럼 구름이 만들어지면 뭐가 생길까요? 네, 구름이 있으면 비나 눈이 내릴 수 있겠죠. 네, 비가 오고 눈이 내리고 이런 현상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기상현상이라고 하죠. 기상현상. 자, 그래서 기상현상을 만드는 곳이 바로 기상현상이 일어나는 곳이 대류권이고, 네, 이 공기가 대류하니까 네, 아래에 있는 공기가 위로 올라가는 이런 공기 대류 현상이 활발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구름이 만들어지고, 구름이 만들어지니까 구름이 눈과 비를 내려서 여러 가지 기상현상이 나타난다. 네, 이런 내용을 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줄은 선생님 여기만 껐지만 앞에 있는 내용도 아까 선생님이 다 설명했던 내용이에요. 줄 안 껐다고 해서 이거는 몰라도 되고 이것만 알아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을 <clears throat> 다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대류권은 대류 현상 때문에 비가 내린다. 비가 내리는 이런 기상현상이 나타난다. 비나 눈이 내리는, 자, 이런 내용이 이제 대류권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는 성층권이죠. 성층권은 이제 다시 온도가 점점점 올라가는 그런 곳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아래쪽에는 온도가 낮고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높아지니까 어때요? 온도가 낮은 게 밑에 있으니까 온도가 낮은 것은 차갑죠. 차가운 게 밑에 있고 따뜻한 게 위에 있으면 아래 위로 섞일 일이 없죠. 대류 현상이 안 일어나요. 자, 따뜻한 게 위에 있고 차가운 게 밑에 있으니까 근데 안정한 상태, 안정적인 상태로 공기가 아래 위로 순환하는 이런 대류 현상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 공기가 아래 위로 안 움직이니까 굉장히 안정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대류 현상이 아니라는 안정적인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으면 뭐 어떤 장점이 있겠어요? 네, 그러면 공기가 아래 위로 흐르지 않으면 뭐가 좋으냐면 비행기가 다니기에 굉장히 좋은 곳이 됩니다. 자, 이상기류, 갑자기 막 공기가 막 아래 위로 움직이고 이렇게 하면 비행기가 막 흔들리고 하겠죠. 네, 그래서 이륙하거나 착륙할 때는 비행기가 많이 흔들리고 안전벨트도 착용하고 하지만 높은 곳에 올라가면 이제 비행기 안정적으로 날아갈 때는 안전벨트도 풀어도 되고, 네, 화장실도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하죠. 비행기 안에서. 자, 이런 게 그래서 비행기의 항로로 쓰이는 곳이 바로 이 성층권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아래 위로 공기가 흐르지 않으니까, 공기가 가만히 있으니까 네, 비행기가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대륙 경계면으로부터 약 50km, 여기는 아까 11km까지가 네, 대류권이 되겠고, 대류권에서부터 성층권까지, 성층권은 11km에서 50km까지 높이가 성층권이 되겠죠. 자, 성층권은 아까 위쪽의 온도가 높아진다고 했으니까, 네, 그래서 매우 안정적이다. 네, 대류가 일어나지 않아 안정적이라서 네, 장거리 비행기의 항로로 이용된다. 이렇게 돼 있죠. 네, 비행기가 잘 날아갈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이 오존층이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존층이 있어서 그래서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높아진다 그랬죠. 네, 자외선을 흡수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오존층이다. 이게 성층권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중간권이죠. 그 위로 올라가면 이제 중간권. 중간권은 다시 온도가 내려가죠. 올라갈수록 아래쪽에는 온도가 높은데 점점 올라가서 온도가 낮아지는 곳이에요. 그러면 이 중간권도 마찬가지로 대류권하고 비슷한 특징을 가져야 되겠죠. 네, 대류권하고 중간권 온도 분포가 비슷해요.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낮아지니까. 네, 그러면 이것도 대류가 일어날까요? 중간권에서도? 네, 그렇죠. 중간권에서도 대류권과 마찬가지로 대류 현상이 일어납니다. 아래쪽에 따뜻한 공기가 있고 위쪽에 차가운 공기가 있으니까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위에 있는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면서 아래 위로 공기가 순환하는 그런 현상이 중간권에서도 일어나요. 자, 그런데 이것도 중간권도 이제 뭐 대류권하고 이름을 똑같이 붙이면 안 되고, 그래서 중간권인데, 자, 그러면 중간권도 대류권처럼 기상현상이 활발히 일어날까? 자, 공기가 위로 올라가면 구름이 생긴다 했죠. 구름이 생기면 비나 눈이 내리니까, 네, 기상현상이 나타나야 되겠죠. 네, 그렇지만 이 중간권은 대류권과 달리 구름이 생기거나 기상현상이 나타나지는 않아요. 자, 왜냐하면 공기는 아래 위로 순환하는 대류 현상이 나타나지만, 이 중간권에는 수증기가 거의 없어요. 수증기가 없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네, 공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구름이 생기는데, 구름이 생기는 이유는 사실은 그 안에 있는 수증기가 응결되면서 구름이 되는 거죠. 그런데 중간권에서는 아래에 있는 공기가 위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올라가는 과정에서 안에 수증기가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구름이 형성되지 않아요. 구름이 형성되지 않으니까 당연히 눈과 비 이런 게 안 내리겠죠. 자, 그럼 이제 구름은 어디에 생기느냐? 네, 구름은 뭐 여기 있는 그림에서, 교과서 이쪽 그림에서도 보이듯이, 네, 여기 보니까 구름이 여기 있죠, 여기. 네, 이쪽에만 구름이 있어요. 요 위로는 이제 구름이 안 생기는 거예요. 성층권 위로는. 그래서 구름이 여기 있고 여기서 비가 눈이 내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높은 산에 올라가면 구름이 우리보다 발 아래쪽에 있는 게 보일 때도 있죠. 네. 그리고 비행기를 타고 가보면 비행기 위에서 아래쪽에 구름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비가 오는 이런 날씨에도 비행기 운행할 수 있느냐?
네, 물론 이륙하거나 착륙하는 그 공항의 날씨가 굉장히 안 좋으면 이륙 착륙이 불가능해요. 그렇지만 이륙하는 공항의 날씨가 좋다면 딱 이륙했어요. 그러면 이 중간에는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아무 상관이 없죠. 왜냐하면 비행기는 구름 위로 올라가니까 이 구름 요 밑에 있어요. 네, 그러면 아래는 막 비가 오고 눈이 내리고 하겠지만 비행기는 아무 상관없이 그 위에서 안정적으로 날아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륙하는 곳과 착륙하는 곳에만 날씨가 좋으면 비행기는 뭐 날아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 대류권 위에 있는 성층권에서 비행기가 날아가죠. 자, 그럼 중간권은 네, 이렇게 대류 현상은 나타나지만 네, 수증기가 없으니까 구름이 안 생기니까 그 위쪽에서 구름이 생기지는 않아요. 그래서 대류권에서만 구름이 생겨서 기상현상이 나타나고 중간권은 그런 게 없다. 네, 그런 내용을 대류권과 차이점을 알아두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중간권에서의 특징은 이렇게 유성이 생긴다는 거예요. 유성. 자, 밤하늘에서 보면 유성이 떨어지는 걸 관측한 적 있어요. 네, 이게 물론 보기가 쉽지가 않죠. 네, 순간적으로 탁 떨어지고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자, 유성이라는 것은 우주 공간에 있던 운석 덩어리, 거대한 운석 덩어리가 지구 근처에 지나갈 때 지구의 중력에 의해서 지구로 끌려오는 현상이죠. 그러면 지구 아래로 탁 떨어지게 되는데 이 돌멩이가 운석이 지구에 떨어지면서 지구하고 쾅 충돌하면 굉장히 위험할 텐데 다행히 지구랑 충돌하는 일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떨어지는 중간에 공기하고 엄청난 마찰 때문에 엄청난 속도로 떨어지면서 공기하고의 마찰에 의해서 열이 발생하고 떨어지는 과정에서 타버리죠. 그래서 땅에 도달하기 전에 다 타서 없어지는데, 그래서 불에 타면서 떨어지는 그것을 우리가 관찰하면 우리가 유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유성은 어디서 나타나냐면 중간권에서 나타나죠. 대기층에서 만나서 막 점점 속도가 빨라지다가 뭐 중간권쯤을 지날 때 얘가 불이 붙어가지고 네, 밝게 빛나다가 떨어져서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유성이 떨어지는 그 공간이 중간권이 되겠습니다. 유성이 아주 덩치가 큰 유성이라, 그 운석이 아주 덩치가 크다면 떨어지는 과정에 다 타지 않고 지표면까지 도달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아주 드물게 일어나는 그런 현상이 되겠죠. 자, 이렇게 중간권까지 알아봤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열권입니다. 자, 열권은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뜨거워지죠. 그래서 이름이 열권이에요. 열 받고 있으니까 열권이죠. 자, 여기서는 이제 올라갈수록 네, 공기 대기가 굉장히 희박해요. 지구 표면 가까이에가 공기가 제일 많고 당연히 위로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네, 공기의 양은 희박해집니다. 그래서 공기가 희박한 그런 층이 되겠고, 자, 그리고 이제 오로라를 관찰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여기. 네, 네, 밤과 낮의 기온차가 굉장히 커요. 왜냐하면 이제 열권은 매우 희박한 공기로 되어 있는데 그게 햇빛을 직접 받아서 뜨거워졌다가 햇빛을 안 받으면 금방 식어버리겠죠. 저 땅은 그렇지만 땅은 낮에 열을 받아 놓은 것 때문에 땅이 고체로 되어 있으니까 따뜻하게 데워진 게 밤이 돼도 그렇게 빨리 식지가 않아요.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아주 희박한 기체로 되어 있는 열권에서는 햇빛을 받을 때는 온도가 확 많이 올라갔다가 밤에는 굉장히 차가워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고위도 지역으로 가면 오로라가 나타난다고 했는데 고위도라는 것은 남극, 북극 이런 곳을 말하는 거죠. 남극이나 북극에 가면 네, 거기서는 오로라라는 현상을 관측할 수 있는데 밤하늘 이렇게 네, 밝은 빛이 하늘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오로라가 나타나는 것도 네, 여기 지표면 근처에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아주 저 위에 열권에서 오로라가 나타난다. 네, 그런 정도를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지구의 대기층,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이렇게 알아봤고요. 예, 각 층의 특징 잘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